너와 나의 연결 아니지 아니야. 쏘. 가서 짖어라. 엄마한테 말했지. 내가 다시 이 집에 돌아올 땐 버스 한 가득 창녀들을 태운 뒤에 전기가 다 빨린 채 폐병 환자 같은 물꼬를 하고 썬 돈다발과 함께 돌아올 테니 이사갈 준비해놔. 금방 갔다 올게. 꺼져 래퍼들. 나 우리 엄마 빚 갚아야 해. 밥그릇들 쥐어 너희들을 눕히는 건 주사기 든 간호사보다 더 쉬워. 내가 거품이라면 너희 돈은 스푼이지. 빨리들 걷어내. 허나 바닥을 치는 실력으로 난 딱지치기처럼 다 뒤집어내. 넌 내가 잔혹계에서 허우적대던 때부터 날 기억해. 현아 점차 수면 위로 떠올라갔지. 문스윙 뒤 뱃살 꽉 쥐고 얘그래 알아. 날 띄운 건 내 실력이 아닌 삼행시처럼 그저 운이란 걸. 근데 또 없어. 지금 나만큼 뚜렷한 작업물 없이 스포트라이트 받는 놈. 난 여성부 장관 같은 몸. 이 바닥에 대들보지 에릿 목욕탕 패밀리처럼 박수를 쳐줘. 그럼 내가 뒤집을 테니 더 하이라이트 fuck 그랜드라인 fuck 아움스 fuck millionaire. 내 포부는 내 팀마저도 낭떠러지로 싹 다 밀어내지. 내가 최고야. 다 여차먹어 증명해줄게. 허균 0% 네가 걷는 길을 다 가시밭길로 만들게. 마치 럴커처럼 추추추추추추추. 비속어 양해를 구해야 해. 약에 시발 참경하지 않는다면 넌 신의 저주를 받게 돼. 진짜 갓댐. 카니엔이 이름 앞에 깍 때 빈말 안해. 모두 다 외치거라. 그분의 조남 갓대웅 갓댐 갓대웅 찬양 경배해. 블랙넛 VSD O VJ 산이 가리온 FEANESLOW 피타이 드런큰 타이거 T 리쌍 다이나믹 듀오 트니 제이파크 에픽하이 이센스 장 시몬 디크레이 크러쉬 로코 에일로 지어티 빈지노 OK2 더퀴엣 매드시 솔다이브 아웃사이더 배치기 최애 MC 스나이퍼 닭 물론 제외할게. 스트리트 파이터는 팔로울토 비프리 오카시안 화지 긱스 크루셜 스타 테이크 온 가식 제이문 이노베이터 키드 SC 메디 허크 베리피 JJK 버블 K 수제이 제리 K 라임에이 미노스 하나김 데드 B ADDSPCH 이그니터, 깜무, 한해, 안더, 어글라이더, 지코, 유미, 피피, 졸리브이, 하임, 개비, 드디, 비지, 이진, 일리미, 비지, 주석, 스컬, 마스터, 진돗개, 갈라, 넉살, 유챔프, 영데이, 집, 오디, 우찬, 로우, 디가, 슬리크, 돈 밀스, 히마이, 올티, 이화 스윙즈, 바스코, 시즈, 노창, 지리보이, 그 외의 래퍼들 다 꺼져. 내가 이긴다.